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love guru 님의 요청으로 남다와 넘다 이 두 개의 단어가 어떻게 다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 두 개의 말을 좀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그림으로 표현해 봤는데요. 남다라는 말은 이렇게 다른 사람 다 가고 혼자 어, 있는 경우, 또 누군가가 떠나고 나만 남은 경우, 이런 경우에 남다라는 말 쓰고요. 넘다라는 건 이렇게 어떤 어, 장애물이나 이런 것들을 위로 뛰어넘어가는 것, 음, 또는 컵에 어, 맥주를 붓는데 맥주가 컵 밖으로 넘쳐나죠. 이런 것을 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둘 다 길게 발음해야 돼요. 남다, 넘다 이렇게. 자, 이제부터 설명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남다라는 말은 나머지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먹다 남은 밥, 또 돈이 조금 남았으니 아껴 써라. 오를 이로 나누면 일이 남는다. 그래서 오 나누기 이 해서 사하고 그 다음에 일, 요게, 요게 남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일이, 일이 남는다라고 얘기할 때, 요럴 때 남는다라는 말을 씁니다. 이렇게 나머지가 있는 것을 넘다라는 말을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나머지가 있는 것, 나머지가 있는 것을 어, 남다, 어, 나머지, 남다, 좀 그 모음이 같잖아요. 음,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또는 어, 장사를 하거나 해서 얻는 것이 많다 또는 이익을 보다, 이럴 때도 남다를 씁니다. 장사는 이익이 남아야 한다, 또는 노력에 비해서 남는 것이 없었다, 이럴 때 음, 이익, 이익 또는 얻는 것이라는 의미로 남다를 쓰지만 이런 경우에는 넘다를 쓰지 않습니다. 또 남다는 어, 어떤 장소에서 떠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경우, 그럴 때도 남다를 씁니다. 회의장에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 그래서 떠나지 않고 그대로 있는 사람. 또 우리는 그곳에 남아서 뒷정리를 했다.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음, 계속 있으면서 뒷정리를 했죠. 이렇게 어떤 장소를 떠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경우 남다를 <laughs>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에는 넘다를 쓰지 않아요.
또 어, 머릿속에 남는 것, 기억되는 것도 남다를 씁니다. 그래서 기억에 남다. 또 그의 첫인상이 나에게 오래도록 남았다. 첫인상이 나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잖아요. 어, 기억되는 것. 그럴 때 남다를 쓰고요. 영웅의 이름은 후세에 영원히 남는다. 이름이 남는 거죠. 음, 기억되는 거예요. 이름이 기억되는 것. 이럴 때 남다를 쓰지만 기억에 넘다, 첫인상이 오래도록 넘었다 이런 말은 쓰지 않아요. 기억되다의 의미로 남다 사용합니다. 또 어떤 사물, 상태 등이 결과물로 지속되는 경우 그때도 남다를 씁니다. 형에게는 이제 빚만 남았다. 어, 빚이 어떤 사업을 하고 나서 실패했어요. 그래서 빚만 결과물로 지금 어, 유지되고 있는 경우 그럴 때 빚만 남았다 이런 말 쓰고요. 사람들이 있던 자리에 쓰레기만 남았다. 어, 이런 경우 굉장히 많지요. 또 그 문제는 아직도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그래서 풀리지 않는 문제, 어, 해답을 알 수 없는 문제, 그렇게 결과가 지속되는 경우 남다를 사용하지만 이런 경우에 넘다는 쓰지 않아요. 자, 이제부터는 넘다에 <laughs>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다라는 거는 일정한 시간, 시기, 범위, 기준, 한계에서 벗어나는 경우예요. 음, 뭐 이렇게 기준이 있으면 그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 그래서 일주일 넘게 걸렸다라는 얘기는 팔 일 이상이라는 뜻이죠. 음, 일주일을 벗어난 거니까. 또 밤 열 시가 넘어서 그러면 열 시 십 분부터 그 이후를 열 시 넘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또 오늘 기온은 삼십 도를 훨씬 넘은 것 같다. 그러면 삼십일 도, 삼십이 도, 삼십삼 도 이렇게 삼십일 도 이상을 삼십 도를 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럴 때 남다를 사용하지는 않아요. 또 넘다는 높은 부분의 위를 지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 건물이 있으면 건물 위로 지나가는 거. 그런 것을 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산을 어, 이렇게 지나가는 것, 그걸 산을 넘다. 또 담을 넘다. 고양이가 창문을 넘어서 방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이럴 때 남다를 쓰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높은 부분을 이렇게 지나가는 것, 음, 그것을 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경계를 지나가는 것을 넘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국경, 나라와 나라의 어, 그 이렇게 이쪽이 어, 한국이고 여기가 중국이면 여기가 국경이잖아요. 어, 여기를 지나갈 때 또는 이렇게 지나가도 마찬가지고 이럴 때 국경을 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도와, 대화할 때 예의를 갖추지 않고 선을 넘으면, 이거는 그 예의의 한계점을 넘으면 이라는 말로 쓰여요. 선을 넘는다라는 얘기는 상대방을 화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럴 때 남다를 쓰지는 않지요. 경계를 지나는 것, 이런 것을 국경을 넘다, 선을 넘다, 음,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어려움이나 고비, 이거는 이제 높은 곳을 지나는 것과 좀 비슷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지나간다 라는 의미로 어려운 고비를 넘다. 사실 고비는 이렇게 높은 지역을 지나가는 것, 음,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어요. 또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넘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것을 지나왔다 라는 얘기죠. 이 시기만 넘으면, 이 시기만 지나면, 음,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어요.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어떤 시기, 어, 어려움 이런 것들을 지나오는 것, 이런 것들을 넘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런 경우에 남다는 쓰지 않아요. 또 일정한 공간을 사이에 두고 건너편으로 이렇게 뛰는 거죠. 여기 사이를 두고 건너편으로 이렇게 뛰어 넘어가는 것. 음. 그래서 시냇물이 있으면 시냇물이 있으면 시냇물을 건너뛰는 거예요. 우리는 시냇물을 뛰어넘었다. 또 간격이 넓어서 저쪽으로 넘어가기 힘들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쪽까지의 간격이 넓어서 넘어가기가 어렵겠네. 건너가야 하는데 너무 먼 거예요. 음, 이럴 때 넘다를 쓰지만 남다는 이럴 때 쓰지 않습니다. 또 넘다는 가득 차서 그 나머지가 밖으로 흘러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컵에 물이 넘어 바닥에 흘렀다. 컵에서 물을 넣는데 물이 밖으로 넘쳐 흐른 거죠. 이럴 때 넘다를 사용해요. 또 장마로 강물이 넘어서 온 동네가 물바다가 되었다. 이렇게 홍수가 나는 상황. 이럴 때 남다를 쓰지 않아요. 자, 이제 남다만 정리를 해볼게요. 남다는 나머지가 있는 경우, 또 이익을 보는 경우, 또 떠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경우, 또 기억되는 경우, 또 결과, 어떤 결과가 지속되는 경우에. 그래서 이런 경우, 어, 떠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경우, 또 기억되는 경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또 넘다는 일정한 시간, 시기, 범위, 기준 한계에서 벗어나는 것, 또 높은 부분의 위를 지나는 것, 이렇게 위로 뛰어넘는 것, 경계를 지나는 것, 어려움이나 고비를 겪고 지나는 것, 또 일정한 공간을 사이에 두고 건너편으로 뛰는 것, 이런 것들이 이 그림으로 어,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어, 가득 차서 나머지가 밖으로 나오는 경우도 넘다를 사용합니다. 그림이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음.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남다는 나머지가 있게 되는 경우, 이익을, 이익을 보는 경우, 떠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경우, 기억되는 경우, 또는 어떤 결과물이 지속되는 경우 남다라는 말을 사용하고요. 넘다는 어, 어떤 기준을 벗어나는 것, 높은 부분의 위를 지나는 것, 경계를 건너서 지나는 것. 그러니까 모두 이렇게 공간적으로 어, 이동하는 것, 어, 뛰어넘는 것, 이런 것들을 얘기하죠. 또 어려움이나 고비 따위를 겪고 지나는 것, 건너편으로 뛰는 것, 가득 차서 나머지가 밖으로 나오는 것. 그래서 넘다라는 건 공간적인 이동과 좀 관련된 음, 얘기가 되고, 남다라는 거는 그곳에 머물러 있게 되는 음, 것과 관련된 표현이라고 기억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남다와 넘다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지 질문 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